합격률을 높이면서도 에너지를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안녕하세요. 면접형 면접왕 이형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조금 전문적인 복장을 가지고 <laughs> 전문적인 공간에서 여러분들의 전문성을 키워드릴 수 있는, 제가 많은 리펜분들을 만나면서 되게 안타까웠던 상황이 있어요. 자기소개서도 정말 잘 작성했고 어, 성공 경험도 가지고 있고 현직자 인터뷰도 했어. 그래서 많은 경우에 준비가 이미 끝났어. 근데 앞단추를 잘못 끼는 바람에 계속 좋은 결과를 못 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사실은 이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이게 뭐냐면 지원 전략이 없는 거예요. 내가 어떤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내가 어떤 데를 먼저 지원해야 될지. 자, 일단 백 군데, 이백 군데, 삼백 군데 자소서를 써라. 거기부터 해야 너는 될 거야 라는 이런 이야기를 우리가 많이 듣습니다. 자, 이게 틀렸다는 말은 아니고 이게 맞는데 문제는 백 개, 이백 개 쓰는 게 쉽습니까? 아니죠. 여러분들이 게으른 게 아니야. 그 많은 질문을 다 글을 쓸, 평소에 글도 안 쓰던 여러분들이 글을 쓰려면 얼마나 힘들어. 자, 이거를 할 수 있는 방법, 합격률을 높이면서도 에너지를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제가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이름하여 취업 포트폴리오입니다. 여러분, 이 포트폴리오를 반드시 염두에 두시고 백 군데, 이백 군데를 쓰셔야 돼요. 그냥 쓰면 향방이 없어. 그래서 여러분들의 방향성이 없고 일관성이 떨어지고 뭔가 정리가 안 돼 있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의 깊이를 더욱더 깊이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요. 바로 방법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직무를 여러 개 선정하는 건 절대 안 됩니다. 직무는요, 가장 좋은 건 메인 직무 하나. 근데 이게 좀 불안해. 그럴 땐 서브 직무 하나. 두 개 정도에서 끝내세요. 직무를 넓히면 넓힐수록 여러분들의 경쟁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제가 취업의 우선순위라는 영상에서 이미 말씀드렸지만 제일 먼저 결정한 것은 뭐죠? 여러분의 강점에 의해서 직무를 먼저 결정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직무는 모든 취업의 구심점이에요. 그냥 이걸 딱 잡아, 고정해. 메인이 있으면 제일 좋은데 여러분들이 스스로에 대해서 정확히 파악하지 못했을 수도 있고 또 나도 모르는 강점을 나중에 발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직무를 두 가지 정도로 메인과 서브로 구분하는 겁니다. 그럼 두 번째 뭘 해야 되죠? 산업을 결정해야 되죠. 자, 산업도 이것저것 다 쓰는 게 아니야. 내가 영업이라는 걸 지원했어. 그랬다고 영업이라고 뜨는 모든 산업을 다 쓰는 게 아니야. 뭐 물론 쓸 수도 있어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메인 산업군 두 개, 서브 직무에 연결된 산업군 하나, 총 세 가지 산업군으로 좁힙니다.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직무 분석, 산업 분석, 기업 분석을 하실 거란 말이에요. 이 산업 분석과 기업 분석을 하면 할수록 여러분들의 깊이가 깊어질 텐데 이게 여러 가지가 될수록 여러분들은 얇고 넓은 지식밖에 못 갖게 돼요. 아니, 취준생인데 당연히 깊이 있는 지식이 없는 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물론 맞아요. 근데 문제는 여러분과 비슷한 취준생끼리 경쟁이란 말이지. 여러분들 사이에서 조금이라도 더 깊은 사람이 결국은 픽되게 돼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한 우물을 파는 사람, 그런 사람과 일단은 많이 쓰고 보자 하는 것과는 전략이 다르겠죠. 초점이 달라요. 깊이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산업은 세 가지 이내로 고정합니다. 직무는 두 가지, 산업은 세 가지. 자, 그럼 직장은 몇 개를 결정할까요? 여기는 제한이 없어요. 여기는 제한이 없는데 정말 중요한 원칙이 있어요. 반드시 병렬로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앞서 병렬로 취업 준비하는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그때는 자소서와 면접, 그리고 지원하기와 경험 만들기, 이런 것들을 동시에 하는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여기에서 말하는 취업 포트폴리오 관점에서의 여러분들의 병렬 전략은 직장에서 나옵니다. 여기 핵심은 뭐냐면 대기업, 중견기업, 중소기업, 스타트업 네 영역을 골고루 다 쓰세요. 한 개만 쓰지 마. 대기업 떨어진 다음에 중견기업 쓰는 게 아니야. 그렇게 쓰면요, 여러분 이미 중기업 갔을 때 여러분 스스로가 나는 이 기업에 대한 로열티가 없다는 걸 여러분 표정으로 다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느껴져. 자, 직무와 산업이 고정돼 있다면 여러분 자소서 쓰시는 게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산업의 정보는 거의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파악해야 될 내용들은 이미 기업이 쌓일수록 여러분들은 점점 더 마치 에이아이가 딥러닝을 하듯이 정보가 많아지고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 사람들 여러분들이 경쟁자로 만났다고 생각해보세요. 쉽지 않습니다. 또 여러분들은 뭐 할 거예요? 당연히 이형의 조언에 따라서 경험 만들기를 함께하고 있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면접 때마다 현직자 인터뷰를 하고 있을 거예요. 자, 이게 직무와 산업에 맞춰서 계속 누적이 된다고 생각해보세요. 시간이 지날수록요, 여러분들의 경험은 더욱더 풍부해지고 더욱더 깊어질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을 알아보는 면접관을 만나는 건요, 어렵지 않아요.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린 취업 포트폴리오라는 개념을 적용해서 이 원칙에 의거해서 여러분들이 나아갈 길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미 많은 리펜분들이 이렇게 해서 성공, 제발 형 말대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결론. 행하는 자와 행하지 않는 자가 있다.